동아 윤정미 1과의 본문 2번 보자. 태빈 사람 이름이겠지. Hi, my name is Tevin. 내 이름 태빈이야. And I live, 아까까지 계속 live in이었는데 이번 어디 어디 안에 살아가 아니라 나는 살고 있다. 어디 근처에, near 근처, the Gobi Desert. 가비 사막, 고비 사막, 고비 사막 근처에 살고 있대. In Mongolia. 몽골에 있는 고비 사막 근처에 산다. I'm happy. 난 행복해. 언제? When I ride my horse. 내가 내 말을 탈 때 행복하다. Horses are important in our culture. 말은 are important. 중요하대. 뭐 있어서? 우리의 문화에 있어서 말은 중요하다. Almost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이 can ride a horse. 뭐 할 수 있습니다. 탈 수 있습니다. 말을. In Mongolia. 몽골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이 말을 탈 수 있습니다. In fact, 실제로 we say, 우린 말합니다. 뭐라고? 이렇게 직접어법 목적어 이하. 우리가 탄다라고 말을 뭐 이전에 we can walk, 우리가 걸을 수 있기 전에 말을 먼저 탄다 이런 얘기 한다고. I take a good care of my horse. 나는 take care of지 뭐뭐를 돌보다라는 뜻이고 나는 take good care of 했으니까 나는 말을 잘 돌본다고. 나의 말을 잘 돌본다. I often brush. 나는 종종 누구 빈도부사 나왔고 빈도부사의 위치 항상 어디라고? 조동사나 비동사보다는 뒤에 오는 거고 일본 앞잡이 맨날 알겠지? 일반 동사보다는 어디에? 앞에 온다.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오는 거지. 그래서 일반 동사인 brush보다는 어디에? 앞에 오면 되겠지. 난 종종 빗겨줍니다. 그를. 그리고 줍니다. 그에게 some carrots. 약간의 당근도 준다. I enjoy riding. 나는 즐깁니다. Riding, 그지, 말 타는 것을. 특히나 in the evening, 저녁에. 뭐 이전? The sunset. 그 해지는 것 이전, 해지기 이전 저녁에, 특히 그 해지기 이전 저녁에 말 타는 것을 즐긴다. Enjoy 뒤에는 항상 누구를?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다라는 거. 오케이, ing 붙어야지. to 부정사 안 된다고. To ride 안 된다고. Then 그때 the sky는 is red가 되고, 그치? 해지기 전 저녁을 말하는 거지. 이때는 그때 하늘은 빨간색이 되고 그리고 everything is peaceful. 모든 것은 everything 항상 단수야, 단수. 하나의 덩어리를 보고 있는 거로 everything을. 그래서 동사도 단수 동사 is. 모든 것은 is peaceful. 항상 평화롭다. 까지 본문이 마무리하고 본문 3으로 넘어가 보자.